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가면이 상당히 인상적인 고전프라 아크로펀치 로봇입니다. 어렸을 때 굉장히 좋아했던 로봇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1982년 일본에서 방영된 마경전설 아크로번치에 등장하는 주역 로봇의 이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카데미 과학사에서 전설마인 아크로펀치란 이름으로 발매를 해줬기 때문에 꽤 늦게까지도 아크로펀치란 이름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원래는 아크로번치가 맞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텔레비전이라든지 이 비디오 테이프로는 방영을 안 한 걸로 알고 있고요. 다만 콩콩 다이나믹 대백과라든지 이런 조립 설명서에 있는 설정 자료로 그나마 세계관을 유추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로봇 자체는 굉장히 잘생겨 보입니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가면 딱 쓰고 있는 게 보이신가요? 멋있는 이렇게 가면 같은 걸 쓰고 있고, 이렇게 노란색 눈빛과 은색 입부분, 이 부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빨간색 투구하고요. 원래는 이제 5단 분리합체가 됩니다. 팔, 다리, 몸통 이렇게 분리합체가 되는데 이 300엔짜리 아오시마 같은 경우에는 그 모습은 연출이 안 돼 있고요. 이렇게 로봇 모습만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정면, 옆면, 뒷면에 이렇게 만들었을 때의 모습 보여주고요. 옆에 보시면은 간략한 줄거리, 인류가 이제 과학으로 발전을 하는데 다시 고대 문명을 찾아서 간다는 뭐 그런 느낌이 써 있고요. 자, 박스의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 아크로번치와 4대 천왕 로봇 디라노스, 케라도우스, 안드로뎀스, 그 다음에 호링크스, 그 다음에 저 기본 병사인 아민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300엔짜리니까 뭐 좀 단촐하긴 한데 한번 보면요. 이렇게 런너 한 장, 두 장, 세 장과 색칠 안내도, 그리고 이렇게 뒤에 조립 설명서가 있는데요. 자, 색칠 안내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친절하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아크로번치가 분리돼서 나오는 이 펀처 에로, 그 다음에 이 팔콘 펀치, 그 다음에 호네 펀치, 이렇게 분리된 메카도 따로 발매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로봇 자체는 제가 지금 봐도 굉장히 정겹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0엔짜리잖아요. 이 똑같은 제품을 우리나라에서도 발매를 했었습니다. 날개, 몸통, 뒤에 보시면 이제 얼굴하고 주먹이 있는데 잘 안 보이죠? 이 제품이 뭐냐면요. 짜잔! 진양과학사에서 <laughs> 발매한 이 아크로번치, 이 로봇이 이 아오시마 이 제품하고 똑같습니다.
사천왕 로보트 아가일 전용 <laughs> 뭐 이런 게 펠콘펀치 어쩌고저쩌고 막 써있고요. 이상한 게 막 써있어요. 펠콘펀치, 하이레펀치, 호네펀치가 두 대가 합체되어 지상팀 사용한다. 아크로펀치가 된다. 뭐 이상한 게 막 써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아오시마제하고 똑같은 이 구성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미사일 헐크하고 스타에이스, 람보, 하이레펀치 <laughs> 뭐 이름 이상하게 막 자기네들이 맘대로 바꿔놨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크로펀치의 모습, 이쪽에 보시면은 가격이 1,000원 써있습니다. 이게 왜 똑같냐면요. 이렇게 설명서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조립하는 과정이 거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런너의 구성 또한 이 날개의 크기 보이시나요? 날개의 크기하고 제품의 구성도가 많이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가슴팍에 이제 이 장식 같은 경우에는 좌우가 약간 다르긴 하지만요. 자, 그리고 다리 같은 부분 여기 중간에 이제 보이긴 한데 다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팔 같은 부분도 이렇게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거의 크기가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진양과학 시리즈에서 거의 이 아크로펀치 관련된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발매를 해줬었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크로펀치 기본형이 되겠고요. 자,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여주게 되면요. 이제 사천왕 로봇 아가일 전용의 이 디라노 X 옆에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디라노스 이 제품 역시 되게 간략한 런너 내장과 함께 이렇게 설명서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색깔, 이 런너 색깔을 이렇게 세 가지, 빨강, 하양, 그 다음에 파랑으로 한 거는 왠지 좀 아카데미 과학사의 느낌도 많이 나고요. 이 제품, 이 런너 자체는 되게 좋아 보입니다. 진양 과학 교재도 잘 써 있고요. 제가 봤을 땐 뭐 아오시마제랑 거의 똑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디라노 X. 자, 그 다음에 스타 에이스 옆에 있었던 미사일 헐크입니다. 딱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집게하고 강력한 포 같은 거, 그 다음에 갑바가 굉장히 큰 로봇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박스에서 꺼내게 되면요, 갑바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렇게 집게, 다리, 얼굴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거의 이 제품의 다리하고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 미사일 헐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laughs> 여기서 또 쓰임을 당하는데요. 뭘로 더 한번 역변을 하게 되냐면요, 별동 동자에서 <laughs> 슈퍼 비룡하고 싸우게 되는 이 적군의 로봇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laughs> 이제 박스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모양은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제품을 이제 제가 리뷰하기 전에 한번 봤는데요. 완전히 똑같더라고요. 미사일 헐크 설명서까지도 똑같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 설명서까지도 완전히 똑같습니다. 다만 이 러너에 구성되어 있는 색깔, 이 색상 구조가 약간 다르고요. 이거는 이제 러너가 두 가지 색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차분해 보입니다. 이건 조금 화려하죠. 그래가지고 <laughs> 우리나라 별똥 동자에도 이렇게 출연을 한 적이 있는 나름 <laughs> 인기가 있는 그런 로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이제 아시아 과학에서 이제 발매를 한 200원짜리 초급형 아크로펀치가 되겠는데요. 박스 그림 굉장히 예술적입니다. 이쁘고요. 뒷면에 보시게 되면요, <laughs> 얼굴하고 하이레 펀치 혹은 이제 에로우 펀치죠. 그 다음에 호네 펀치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로봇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거 조금 허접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나름 아크로펀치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얼굴도 이렇게 가면 같은 거 굉장히 잘 표현을 했죠. 어쨌든 가면이 잘 멋있게 표현이 돼 있고, 날개라든지 검까지, 이 검 같은 경우에는 이 볼트에 나오는 검이네요. 어쨌든 굉장히 멋있게 잘 표현을 한 200원짜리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설 마인이라고 되어 있죠. 원래는 마경 전설 펀치카라고 써있는데요. 아크로펀치의 얼굴을 볼 수가 있고, 이제 팔이 되는 펀치 에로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제 1:72 사이즈로 보이고요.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펀치의 모습, 이 펀치 오토바이 모습과 함께 키트 넘버 801 중앙과학에서 발매된 걸 알 수가 있고요. 굉장히 거대한 오토바이가 한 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크로펀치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오토바이가 두 대, 다리가 두 대, 그 다음에 거대한 비행기가 한 대가 있으면은 큰 로봇을 하나 만들 수가 있었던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스라고 하잖아요. 나사를 이용하는 견고한 그런 이제 프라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바퀴, 그 다음에 오토바이가 되는 모습, 이런 여러 가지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이즈로 똑같이 이렇게 진양과학에서 이렇게 팰콘 펀치도 발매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하고 이 중앙과학 제품이 이 호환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하이레 펀치, 호네트 펀치 자매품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팰콘 펀치의 모습, 옆면도 똑같이 하이레 펀치, 호넷 펀치 써 있습니다. 설명서는 날개하고 몸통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완성을 했을 때 이 호넷과 하이레를 사용해서 로봇으로 만드는 모습까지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었습니다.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자, 이 제품에는 이렇게 몸통만 들어있죠. 자, 이 날개에 들어있는 이런 스티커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들어있습니다. 얼굴 크기 상당하고요.
이 팔 같은 부분이라든지 <laughs> 아크로펀치 얼굴까지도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크기가 상당하죠. 자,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오시마의 1대 144라든지 1대 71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이제 아카데미제를 한번 안 볼 수가 없죠. 짜잔! 이 제품이 이제 아카데미에서 발매한 합체 로봇 아크로펀치입니다. 박스 아트는 굉장히 준수해 보입니다. 박스 아트는 굉장히 준수해 보이죠. 이 주먹 발사, 그 다음에 미사일 발사라고 써있고요. 가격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2,000원짜리로 알고 있는데 여기 이제 3,000원짜리 써있습니다. 굉장히 멋진 깨알 같은 설정. 이제 원래는 이제 펀치 에로인데 하레이 펀치, 호넷 펀치, 펠콘 펀치 이렇게 써있고요. 이거 두 대, 이거 두 대, 한 대가 합쳐가지고 뭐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볼 수 있는 설정 나와 있고요. 자, 옆면에 보시게 되면은 아주 죽여줍니다. 칸담 로보트, 철인 28 로보트, 용자 라이덴과 마징가 제트의 초판 박스 아트를 볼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보너스 같습니다. 뭐 여기도 이제 나름 약간의 그 설정 자료가 있는데요. 이거는 좀 재밌는 그냥 설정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박스를 열게 되면요. 먼저 설명서. 인류 문명이 발달함과 더불어 인간의 생활이 윤택해졌는데 뭐 여러가지 보물 찾아서 떠납니다 라고 써있고요. 이 제품은 다양한 이 하레이 펀치, 그 다음에 펠콘 펀치, 호넷 펀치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팔, 다리, 몸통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합체를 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와 있는데요. 펠콘 펀치나 하레이나 호넷 같은 걸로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로보트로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러너 같은 경우에는 여러 장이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카데미 과학의 전설마인 아크로펀치라고 써있는 것도 재밌는데요. 이거는 이제 로보트냐 혹은 이제 이 분리된 머신이냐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 간략하게 조립을 하게 되면요. 짜잔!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됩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얼굴, 가면 조금 삐에로 같은 모습도 좀 느껴지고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좀 뾰족하고 되게 멋있게 잘 표현이 됐는데 여기는 좀 얼빵한 동네 형아 같은 모습으로 되게 친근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오토바이라든지 자동차의 모습, 변신을 시킬 수는 있지만 그냥 로봇의 모습을 굉장히 좀 단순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아카데미 제품들이 원래는 조금 훌륭한 편이 많은데 이 제품은 옛날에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보면 <laughs> 약간 좀 아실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프라모델 특성상 이렇게 관절이 헐렁한 건 어쩔 수가 없는데요. 이 로봇의 완성은 얼굴이잖아요. 로, 와, 로, 완, 얼. <laughs> 근데 얼굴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이 부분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헐렁한 거야. 뭐 어차피 전시만 해놓을 거니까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완전 분해가 되는 재밌는 로봇입니다. 이제 이거 말고도 사실 영실업 혹은 이제 진양과학사에서도 완전 변형 합금 제품이 발매를 했었는데요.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은 이 영실업 버전 아크로펀치도 한번 전체 풀 샷 변신 합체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나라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놀랐고요. 아카데미, 진양과학, 중앙과학, 혹은 여기 보시면은 아시아과학. 이 아시아과학 말고도 제가 알기로는 엠파이어과학에서도 나왔었고요. 꽤 많은 과학사에서 이 아크로펀치 제품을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가면이 인상적이지만 실질적으로 봤을 때 만족할 만한 물건은 많이 없었던 것 같은 아크로펀치 프라모델 여러가지 종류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고요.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영실업 합금 제품도 꼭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이 굉장히 인상적인 아크로펀치 관련 프라모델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